육십 대 이후 부부싸움 다섯 가지. 일 위 돈 문제. 당신 월급으로 또 뭐 샀어?
내가 번 건데 왜 따지냐?
생활비 경제적 이유. 이 위 집안일. 설거지가 산더미야. 밥 차리고 청소까지 손 하나 까딱 안 해요. 몇십 년 평생 했는데 언제까지? 삼 위는 자녀 문제, 자식, 결혼 취업 손주 양육까지. 자식 문제는 나이 들어도 갈등의 불씨예요. 사 위는 생활습관, 술, 담배 같은 생활습관, 늦게까지 자고 게으르고 지저분한 성격과 성향 차이. 오 위는 대화 부족, 맨날 말도 없고 대화가 없어. 밥 먹어요. 아프면 병원 가지 왜 안 가? 무심한 말투. 무관심과 대화 부족. 결국 마음의 거리가 멀어집니다. 하지만 몇십 년 넘게 자식 때문에 그냥 정으로 살아요. 당신은 어떤가요? 댓글로 얘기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.